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오토플러스의 리본카, 그 중에서도 제네시스 G 칠십 모델 함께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이 점 영 티 AWD 차량이고요. 삼천구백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이 차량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어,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딱 봤을 때 어, 고급진 느낌이 조금 강한 그런 브랜드잖아요. 근데 G 칠십 모델은 약간 스포티함이 조금 더해져서 그래도 조금 젊은 층들도 타기 괜찮은 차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뒤쪽 보시면 이렇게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안쪽까지 깊숙이 넓은 적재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휠이 여기 가운데가 약간 뚫려 있는 느낌이잖아요. 저는 여기에서 약간 어, 스포티함을 느꼈어요. <laughs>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있고요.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교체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옆쪽 에어덕트도 약간 부메랑 모양이라고나 할까요? 되게 잘 달릴 것 같은 느낌이야. 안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 전동 시트 있고, 네, 왼쪽 보시면 이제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고 이렇게 안전 기능들이 추가가 된 차량이고요. 네, 정면에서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요. 음성인식이나 전화 같은 것들 다 가능하시고 시동은 제가 미리 걸어놨습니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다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이제 제네시스 G 칠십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의 이제 fun driving을 위한 그런 차잖아요. 근데 또 AWD 차량이라서 확실히 밟았을 때 진짜 잘 나가는 느낌은 있을 것 같아요. 정면 보시면 이티씨 룸미러 하이패스 뒤쪽 블랙박스 있고요. 터치 가능한 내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버튼식 시동, 그리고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아니, 그러니까 열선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에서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래쪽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이 차량은 이제 여기 보시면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뒤쪽 보시면 아이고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변경 가능하신데 총 다섯 개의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스마트 에코, 뭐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개 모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키 총 두 벌 들어가 있다는 거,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위쪽 보시면 옵션 정말 괜찮은 차량이에요. 위쪽 이렇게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여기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고요. 요즘 진짜 최근에 나온 차량들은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는 차가 거의 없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선글라스 넣는 공간. 이제 오토플러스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냄새 케어까지 잘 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에 리모컨이 있네요. 동승자 walk-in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너무 좋다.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사고 이력 아무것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열까지 탑승을 해봤고요. 열선 시트 이 열까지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 정말 근데 이 차는 약간 운전자를 위한 차량인 것 같아요. 뒷좌석이 그렇게까지 넓진 않아요. 약간 다리가 조금 좁은 느낌? 뒷좌석은 그렇게 넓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뒤쪽 보시면 여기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 에어 벤트 이렇게 두 개, 아래쪽 배터리 충전 단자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 여기 옷, 옷걸이 같은 것들 다 사용해 주실 수 있고 시트 상태 좋아요. 뒤쪽도 역시나 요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보여드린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영 AWD 차량 가격 삼천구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안녕.